지구상에 나타난 첫 번째 인류의 조상은 누구였을까요? 1992년 에티오피아에서 화석으로 발견된 아르디피테쿠스 라미두스라는 이름의 인류는 무려 440만 년 전에 살았다고 해요. 지금의 인류와 비슷한 점도 다른 점도 많았다고 하는데요. 인류의 진화 과정을 살펴보며 자세히 알아봅시다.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, 짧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불리는 이 조상님은 약 390만 년 전에 등장했어요. 그림을 보면 네 발이 아닌 두 발로 걷고 있죠. 그림과 같이 두 발로 똑바로 서서 걷는 것을 직립보행이라고 하는데 인류 최초로 직립보행을 했다고 해요. 오늘날에 우리가 걷는 것에 비하면 어리숙한 걸음이라 위협적인 동물들로부터 도망치기 힘들었을 거예요. 다음은 호모 에렉투스입니다. 호모 에렉투스는 약 180만 년 전에 등장했어요. 인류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 중 하나인 최초로 불을 이용한 인류예요. 불을 이용한 덕분에 많은 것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었는데요. 첫째, 추위를 이겨낼 수 있었고, 둘째, 짐승들의 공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할 수 있었어요. 그 당시 불이 얼마나 소중했을지 잘 알 수 있겠죠? 다음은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입니다. 짧게 네안데르탈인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이들은 약 40만 년 전에 등장했어요. 오늘날 죽은 사람을 기리는 장례식을 열듯 네안데르탈인도 이와 비슷하게 죽은 사람의 주변에 꽃을 뿌리고 매장하는 장례 풍습을 남겼다고 해요. 오늘날의 우리의 모습과 비슷한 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호모 사피엔스는 오늘날의 인류와 가장 가까운 조상님이에요. 호모 사피엔스의 호모는 사람을 의미하고 사피엔스는 슬기로운을 뜻해요. 즉, 슬기로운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. 호모 사피엔스는 약 20만 년 전 아프리카에서 등장했어요. 이들은 유럽과 아시아를 넘어 먼 아메리카 대륙까지 퍼져나갔어요.
호모 사피엔스는 다양한 도구를 활용하여 자신보다 덩치가 큰 동물을 사냥하는 모습을 보일 정도로 이전의 조상님들에 비해서 똑똑한 모습을 보인답니다.